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오늘은 좋은 차가버섯 추출 분말 제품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TV 프로그램이나 홈쇼핑 등을 통해 차가버섯이 널리 알려지게 되면서 소비자들이 좀 더 쉽고 편하게 차가버섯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매우 환영할 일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을 이용하여 이전에는 듣도 보도 못한 저품질의 차가버섯 제품이 다량 유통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저품질의 차가버섯 제품으로 인해 차가버섯에 대한 소비자의 부정적인 인식이 확산될까봐 걱정 또한 앞섭니다. 그러면 오늘은 차가버섯 제품 중에서 소비자가 가장 많이 찾는 차가버섯 추출 분말 제품에 대해 어떤 제품이 제대로 된 고품질의 제품인지, 그리고 소비자가 제품을 선택할 때 반드시 신경 써야 할 점은 무엇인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차가버섯 100%만을 원료로 사용한 제품이 좋은 차가버섯 추출 분말 제품입니다. 차가버섯 원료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비싸기 때문에 다른 원료를 섞어 만든 제품 또는 기술이 부족하거나 생산량을 늘릴 목적으로 방부제나 부형제 및 첨가물을 섞은 제품 또는 차가버섯의 천연 성분을 변형하여 만든 제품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소비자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고 차가버섯 100%라고 얘기하며 판매하는 업체가 매우 많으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차가버섯 원료의 품질이 좋은 제품이 좋은 차가버섯 추출분말 제품입니다. 솔직히 러시아 현지에서 차가버섯 원료를 직접 확인하는 업체는 현재 차가버섯 업체 10개 중에서 하나 정도도 안 될 겁니다. 러시아 현지에서 차가버섯 원료를 확인하고 선별까지 하는 업체는 그 중에서도 또 매우 드뭅니다. 보통 한두 번 확인과 선별을 해본 경험을 마르고 닳도록 써먹는 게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러시아 현지에서 직접 차가버섯을 채취해서 판매를 한다고 홍보하는 업체는 상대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차가버섯 추출 분말은 다른 원료가 추가되는 것 없이 차가버섯만을 100% 원료로 만드는데 품질이 나쁜 차가버섯 원료로 좋은 차가버섯 제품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소비자 입장에서 좋은 원료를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아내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품보다는 업체를 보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러시아 현지에서 생산하는 제품이 좋은 차가버섯 추출 분말 제품입니다.
차가버섯은 채취한 직후부터 빠르게 영양분이 소실되는데요. 러시아의 넓은 땅덩이와 불편한 교통사정을 고려했을 때 가능한 빠른 시간 내 러시아 현지에서 제품화를 시키는 것이 좋은 차가버섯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가버섯의 원산지이자 종주국인 러시아의 차가버섯 제품 제조 기술과 노하우가 가장 뛰어납니다. 굳이 러시아 현지가 아닌 다른 곳에서 제품을 생산할 이유가 없습니다. 러시아의 기술이 떨어져서 다른 곳에서 생산을 한다는 주장을 하는 업체가 있는데요. 그건 러시아의 기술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 회사가 거래하는 러시아 현지 업체의 기술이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저온 추출 방식으로 만들어진 제품이 좋은 차가버섯 추출 분말 제품입니다. 차가버섯은 열에 약한 성분이 많습니다. 고온에서 추출을 하게 되면 차가버섯의 좋은 성분 중 많은 양이 파괴가 됩니다. 차가버섯은 저온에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자연적인 방식으로 추출을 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저온에서 추출을 할 경우에는 다음 단계인 농축 과정의 기술력이 부족하다면 쉽게 변질이 됩니다. 그런데 농축은 가장 높은 기술력이 요구되는 과정이라서 기술이 부족한 회사들의 경우 고온으로 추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고온으로 추출을 할 경우 품질은 떨어지지만 생산량이 늘어나고 시간도 절약됩니다. 소비자가 눈이나 맛으로 이를 구별하기는 힘들고요. 이런 이유로 최근 새롭게 수입 유통되고 있는 차가버섯 제품 중에는 고온 추출 제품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건조 시간이 짧은 제품이 좋은 차가버섯 추출 분말 제품입니다. 건조는 차가버섯 추출액 속의 수분을 건조시켜서 분말로 만드는 과정인데요. 건조에 있어 가장 핵심적인 것은 차가버섯의 유효 성분 중 휘발성 물질을 얼마나 잘 보존하느냐입니다. 건조 시간이 짧을수록 유효 성분이 잘 보존되고 건조 시간이 길어질수록 유효 성분은 소실되고 수분 함량은 적어집니다. 건조 방식별 걸리는 시간을 보면 스프레이 건조 방식은 보통 건조 시간이 15초에서 30초, 상온 건조 방식 또는 저온 건조 방식은 건조 시간이 30분에서 60분입니다. 동결 건조 방식의 경우 건조 시간이 24시간에서 48시간으로 압도적으로 깁니다. 동결 건조 방식으로 만든 차가버섯 추출 분말 제품의 경우 차가버섯의 유효 성분 중 휘발성 성분은 모두 날아갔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저희 오기남 차가버섯은 지난 2004년부터 지금까지 한눈 팔지 않고 품질에 있어서만큼은 최고의 제품만을 만들어 왔습니다. 위에 적은 5가지 고품질 차가버섯 제품의 조건은 바꿔 말하면 오기남 차가버섯 제품이 어떤 기준으로 만들어지는가에 대한 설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좋은 차가버섯은 반드시 가격 이상의 가치를 가집니다. 나쁜 차가버섯은 돈 낭비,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좋은 차가버섯과의 인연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좋은 차가버섯 추출 분말 제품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